그럼 이게 이제 에스프레소라든가 우리 또 드립이라든가 핸드 드립, 사이폰 여러 방식이 있는데 그와는 좀 뭐가 그렇게 다를까요?
일단은 커피를 가루를 그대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 에스프레소나 핸드드립은 필터에서 커피를 이렇게 한번 걸러내는 효과가 있잖아요.
예. 예.
그리고 물이 아무래도 조금은 낮은 온도에서 하게 되는데 이제 어, 이브릭 어, 체즈베 커피 같은 경우에는 아주 뜨거운 온도에서 커피를 완전히 갈아서 사용을 하다 보니까 다른 커피보다 어떤 이제 티디에스라 그러죠.
아, 아. 예. 예.
고형, 어, 용존 고형물의 그 이제 농도도 아무래도 다른 커피보다 많이 강하고요.
아, 예, 예.
그리고 오일 성분도 굉장히 강하게 많이 들어있고, 그리고 향기라던가 그런 것도 다른 커피보다 많이 강하게 느낄 수 있고요.
음, 예. 예.
그리고 무엇보다 입안에서 커피 가루를 <laughs> 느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 아닐까.
예, 예. 그럼요. 또 다른 그 커피의 묘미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제가 케멕스로 그 핸드 드립을 마셔봤는데 마지막 부분의 가루는 좀 저항감이 있어요.
음. 예.
마시기 좀 불편해요. 근데 이거는 그런 제가 그 불쾌함은 없어요. 혀에 닿아도 그냥 보드라움, 보드러움, 보드러움 그렇게 남지 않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채집에는 아주 특수한 그라인더를 이용을 해서 아주 고운 이제 미분 정도가 되는 그런 이제 굵, 어, 굵기로 커피를 가, 이제 갈아서 사용을 하고요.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걸로 사용을 할 경우에는 일 인분의 커피를 가는데 한 삼십 분 정도 이상이 걸리기 때문에 예, 너무너무 오랜 시간이 걸어서 최근에는 이제 그냥 일반 그라인더를 사용을 합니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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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죠.
아, 일반 그라인더. 전통 방식 대신에 너무 오래 걸리니까.
예, 예.
아, 예, 좋습니다. 우리 뭐 떡 만들 때, 그죠?
예, <laughs> 예, 그렇죠.
뭐 옛날 방식, 어, 지금 방식 하는데.
예. 예.
근데 이제 만약 우리 독자분들이 이 동영상을 보신다면은, 야, 그거 뭐 단순한 같은 데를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네.
과연 그 이 우리 체스베 이브리 커피 묘미가 뭘까요?
일단, 어, 좀 전통적이다라는 느낌을 딱 먹으면은 바로 느낄 수 있다는 게 큰 것 같아요.
어, 아, 예.
그리고 어떤 커피의 깔끔한 느낌이 아니라 정말 터프하다.
예.
터프하고 정말 이렇게 무게감 있는 꽉 찬 그런 느낌?
어,
거기에 약간 향신료를 탄 것 같은 스파이시한 느낌이라던가 동양적인 느낌, 그런 것들이 일단 가장 큰 묘미인 것 같아요.
예. 아, 묘미가 같다.
예.
예, 근데 어떻게 이 특이한 그, 어, 체스베 이브릭 길로 가셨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아, 일단 저도 의도하고 시작했던 건 아니고요.
예, 예.
이제 세계 대회를 하게 되면은 의뢰 그 본지에서, 그러니까 유럽에서 그 감독관들이 와서 국내에 있는 심사관들을 교육을 하는 시간이 있어요.
어, 예.
그때 이제 제가 어, 이렇게 어떻게 따로 이렇게 담당을 했다 할까요?
아, 예.
그런 담당 교육관께서 요 터키시 대회의 그 전체 운영위원을 맡고 계시는 분이셨어요.
아, 유럽에서 온 분이, 아,
예, 그래서 그분한테 이런저런 내용을 좀 배우다 보니까 굉장히 매력이 있는 대회였기 때문에 이쪽을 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오, 예. 아, 그걸 갖다가.
예.
그때부터는 좀 공부를 하시고, 이제.
이제 대회를 사실 그 좀 기회로 관심을 가지게 되었죠.
어, 오월 달에 킨텍스에서 체즈베 그 이브릭 대회가 열린다고 하더라고요.
예, 지금 어, 더블유씨니까 월드 커피 이벤트, 세계 그 커피 축제라고 해야 될까요?
예. 예, 예.
거기에 한 부문으로 어, 이제 요 이브릭 체즈베 대회가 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세계 대회에 나갈 구- 대표 선수를 선발을 하게 돼요.
예. 예. 음, 몇 분 정도 오세요? 그 대회에?
어, 대회 현재 뭐 신청한 인원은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파이널에는 열두 명이 올라, 아, 여섯 명이 올라가십니다.
여섯 명이 올라가고.
예. 그래서 여섯 명 중에서 한 분을 선발해서 세계 대회로 진출을 시키고요.
음, 아, 한 명만 나갑니까?
예.
안타깝게도.
예.
안타깝군요. 한 분밖에 못 나가고.
<laughs> 네.
우리, 우리나라 그러면 세스베 이브릭 대회 세계 챔피언을 배출한 나라 아닙니까?
예.
예, 그럼 국제 커피 대회에서 한국인이 챔피언을 따기는 처음이네요. 뭐 여러 종목에 걸쳐서.
예. 예, 그렇죠. 사실 바리스타 챔피언십만 알려져 있는데 뭐 더블유씨의 그 종목이 일곱 가지 종목이 있어요.
음, 예, 예,
그런데 그 종목에서 세계대회 파이널에 올라간 기록도 그렇게 흔치는 않지만, 예, 뭐 바리스타 쪽에서 뭐 이종훈 바리스타나 뭐 역시 이종훈 바리스타가 어, 예, 구, 예, 굿스피릿에 올라간 정도이고, 예, 뭐 세계대회에서 그렇게 좋은 성적이 나오는 경우가 흔치 않은데, 어, 작년에 배진설 씨가 그 네덜란드 마스트리트에서 열렸던 대회에서 우승을 했어요.
많죠. 예, 그렇죠. 오 위 정도, 오 위. 예. 아, 예, 예. 배진설 씨.
예, 배진설 씨요. 예, 예.
예, 배진설 씨가, 예, 챔피언이 됐고.
배진설 씨 같은 경우에는 한국적인 느낌, 그 자국의 문화를 반영을 했는가라는 항목에서 아주 좋은 점수를 받았죠.
음, 음, 어, 음,
당시에 있었던 심사들이 정말 깜짝 놀랐을 정도로 전혀 떨지 않고, 예, 그녀는 절대 긴장하지 않는다 라는, 예, 평을 들었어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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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예, 이때 우승자를 밝히는 자리에서 전혀 기대 못하고 계시다가 깜짝 놀라셨다고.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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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수상 소감도 잘 말씀을 못하셨다 하고요. 근데 이거는 다른 곳의 대회였는데 이렇게 뭐 머리에 터번을 쓰고 있다던가, 이거는 이제, 어, 사진이 좀 작은데요.
예, 어, 독특한, 음,
이때 그 대회의 그 어떤 최고의 사진으로 꼽혔던 건데, 여자분이 이렇게 좀 섹시한 <laughs> 예, 옷을 입고 하셨던 것들, 그리고 이제 옆에 계시는 그, 그 서빙을 하시는 분들이 쇼를 보여주실 수도 있어요.
음, 어, 어, 그럼요. 어, 어, 필요하죠. 좋습니다. 오, 발리 댄스, 벨리 댄스. 예, 예, 예.
보셨다시피 체즈베를 끓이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거든요.
음,
그래서 그 시간 동안에 이렇게 쇼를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음, 국제 지금 그러면 그 심사위원으로 활약을 하십니까?
예.
어, 그 배경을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어, 일단은 작년에 어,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열렸었던 체즈베 이브리 그 이제 단독 대회에서 제가 파이널 심사를 맡았었고요.
예. 예.
이제 어, 올해에도 역시 이제 대회가 있는데 뭐 국내 대회는 뭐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음, 세계 대회에서 역시 그 이쪽 대회를 구성을 하고 계시는 분이 제가 작년에 또 일을 같이 했던 분이셨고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한번 조인해보면 어떨까라는 제안을 받아서 이번 유월에 있을 세계대회에 참가를 하게 됐습니다.
예. 예. 어. 예, 예. 예. 아, 세계대회 그 가시는 거예요? 어느 나라에서 열립니까?
예, 심사. 아, 이번에는 비엔나에서 열립니다. 예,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서.
와, 좋겠어요.
<laughs> 예,
비엔나는 굉장히 아름답고 참 매력적인 도시인데 그 길을 가신다.
예, 예.
비행기 타고 가실 거죠?
네, 그래야죠.
저 혹시 조수가 필요하시지 않으신가요?
<laughs> 가방에 어떻게 잘 넣어서.
<laughs> 어, 저를 좀 이렇게 좀, 아, 그러면 참 좋은 기회 같습니다.
<laughs> 예.
그럼 국제대회는 보통 몇 분이, 몇 명이 참가하나요?
어, 각국 한 명씩 한 부문마다 각국에서 한 명의 대표들이 가고요.
아, 한 명씩.
그리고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선수들이 보조를 데려가는 경우도 있고요.
아, 이게 바리스타 챔피언십 같이 열리군요.
예.
비엔나에서. 아, 예, 예. 심사 방식은 어떤 겁니까?
어, 일단 심사는 어, 맛을 보는 sensory 둘, 그리고 테크닉과 어떤 어, 이렇게 기물이라던가 그런 거에 준비를 보는 비주얼 둘, 그리고 헤드 저지 전체를 총괄하는 헤드 저지에서 총 다섯 명이 심사를 하게 됩니다.
예, 예, 예. 아, 아, 예.
그래서 어, sensory 같은 경우에는 선, 손님의 입장에서 커피가 얼만큼 맛있는지, 그리고 또 이제 사용되어져 있는 기물이 얼만큼 합당한지, 또 서비스는 얼만큼 좋은지 이런 부분들을 평가를 하게 되고요.
예. 음, 음, 예,
비주얼 같은 경우에는 선수가 이제 할 때, 사용할 때, 어, 시연을 할 때에 사용을 하는 커피의 양이 언제나 균일한지, 또 얼만큼 숙련도 있게 하는지, 그 작업 관리는 얼만큼 훌륭하게 하는지 그런 것들을 보게 되고요.
예, 예. 하는지. 아, 예,
어, 이제 만드는 메뉴는 총 세 가지예요.
예,
그래서 처음에 보여드렸던 traditional이 일단 있고요.
예,
그리고 두 번째가 지금 이제 보여드렸었던 어, 뭔가 시즈닝이 들어가 있는 따뜻한 시그니처 메뉴, 그리고 차가운 시그니처 메뉴, 이렇게 세 가지를 만들게 됩니다.
예. 음, 예. 그래요.
예.
좋습니다. 집에서 우리 독자분들께서 이거 우리 체스베를 만들어서 드실 수가 있을까요?
예, 일단 그라인더만 있으시면은 쉽게 하실 수가 있고요.
예, 예,
대신에 그라인딩 할 때 입안에 이질감이 들지 않도록 가급적 곱게 갈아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예, 예. 아, 그래요.
그래서 뭐 슈가 파우더나 뭐 이렇게 뭐죠?
예,
밀가루 정도 되는 그런 아주 고운 커피가 떡질 정도로 고운 정도로 갈아서 물과 섞어서 끓여서 드시면 됩니다.
예. 음, 음, 예, 예.
그럼 뭐 집에서 뭐 가스불 쓰는 거는 상관없겠네요.
예, 전혀 상관없으시고요.
어, 예, 상관없고요.
예.
예, 좋습니다. 그 우리나라에서도 이거 체스베를 다 살 수 있는 거죠? 한국에서 지금.
예, 뭐 사실 굳이 이렇게 생긴 모양이 아니라도 괜찮고요.
예.
뭐 한 번은 대회 때 그런 걸 갖고 오신 분도 계셨어요. 왜 뽑기.
예, 뽑기 하는 거, 예, 국자 하는 거, 국자, 뽑기.
예, 예, 그, 그, 그걸 좀 큰 거를 갖고 오신 선수분도 계셨고요.
어,
뭐, 편한 곳 어디에다든 이제 끓여서 드시면 되기 때문에, 뭐, 아무것도 없으시면은 그냥 뭐, 냄비에다가 끓여서 드셔도 전혀 상관은 없습니다.
예. 단 이 재질이 동으로 돼야만 열 전도가 빠르지 않을까요? 그죠?
어, 뭐, 스- 어, 스텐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뭐, 재질은 상관이 없는데요.
빠른 속도로. 예. 예.
동을 많이 사용을 하는 이유는 열, 열전도율이 높기 때문이에요.
예.
그래서 뭐, 그것도 굳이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빠르기 때문에. 음, 음. 음, 음, 좋습니다.
예.
예. 그 참 독특한 만남이었습니다. 우리 그 체스베 이브릭 그 국제 심판위원이신 그 송인영 바리스타를 만나보고 참 새로운 세계를 또 탐험해봤습니다. 어, 커피, 이장우 박사의 커피 토크 다음 주에도 계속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